중국의 피카소. 지금
뭘?
예?
예.
다른
아저씨 작품 망쳐요.
와!
깜짝.
또 되는지 예. 예.
왜?
진짜 만든 거야?
啊，
여러분들도 이 저 연맛을 보고 싶죠? 훨씬 더.
우리 아니야, 와.
잠깐만 이게 제가 볼 텐데 이게 자기
그러니까 또 가만히 있을 수 없는데 뭐 원하는 거 있어요? 음악 주세요. 아! 자, 슬슬 살아납니다.
제가 그분들에게 기술을
막 하는 것 같은데 이게.
배 나타났습니다.
봉화입니다, 봉화.
처음 하는 사람도 혹시 할 수 있는지.
到，哎到，哎 对，
어떤 니엘 씨가 그냥
천천히 흘리시면서 떨어뜨리시면서.
哎，想画什么图 案，你就
자기만의 작품을 만들어 보세요.
뭐지?
그래도 어느 정도 그림 느낌이 나와. 오리 아니에요?
뭐야 이거 뭐야?
오리 같은데? 그러네.
손재주가 있다, 그죠?
啊，像鸭子。
갑자기 손바닥을 그래요.
고무장갑.
어? 네, 씨 어떤 작품인가요? 설명 좀 해주세요.
이것은 걷고 있는 오리입니다.
예.
아, 여기가 이제 발이구나.
네.
이렇게 이쪽으로 저쪽으로 오는 거예요?
네, 너무 많이 걸어서 다리가 좀 부은 오리를 좀 표현하고 싶어서.
아, 저쪽에 하지 정맥류가 좀 보여요.
아, 그렇다고 합니다. 네.
예. 자, 그렇다면 예, 재경 씨가 한번 예.
재경, 그래요. 우리 재경이 한번 해보죠.
직접 이렇게 네, 니엘 씨는 어떠셨어요?
약간 선을 그릴 때가 제일 힘들고 여러 가지 이렇게 겹치다 보니까 되게 그림이 표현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되게 지저분하게 저희는 나오는데.
사실은 틴탑 중에서도 니엘 씨를 그리기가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입술만 지금 부각시켜가지고.
아니 이 바닥에 이 엿을 부으면서 하다 보니까.
마지막으로 세 마지.
다 이렇게 스며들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세계를 폈다. 그의 야성에 도전장을 내민 틴탑과의 숨막.